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혜로운 삶의 길을 탐색하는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 또한 지혜를 나누는 따뜻한 실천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말보다 더 큰 소리를 내는 침묵이 있습니다. 그 침묵은 아주 천천히 거의 눈에 띄지 않게 우리 곁으로 스며듭니다. 미묘하게 변해버린 목소리의 톤, 휴대폰에 평소보다 오래 머무는 그의 시선, 혹은 어느 순간부터 공허하게 느껴지는 대화 속에서 우리는 그 침묵을 감지합니다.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느낍니다. 가슴을 짓누르는 이 불안한 긴장감은 단순한 편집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조기 경보 시스템이며 당신의 직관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한때 두 사람 사이에서만 존재했던 신성한 무언가가 이제 다른 곳에서 공유되고 있다는 신호 말입니다. 관계에 있어서 친밀감은 단지 육체적인 접촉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관심과 에너지, 그리고 감정적인 존재감의 교류입니다. 한 남자가 자신의 이러한 부분들을 다른 누군가에게 투자하기 시작할 때 그 변화는 처음에는 결코 극적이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나 피로, 혹은 그저 바쁘다는 핑계 뒤에 조용히 그리고 의도적으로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면 아래에서는 새로운 유대감, 새로운 감정의 안식처가 조용히 형태를 갖추어갑니다. 만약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거대한 협곡처럼 벌어진 후에야 그 징후들을 알아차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누군가를 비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명확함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의 직감이 더 이상 무시당하지 않도록 상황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여섯 가지 징후는 비록 조용하지만 결코 무해하지 않습니다. 한 남자가 다른 곳에서 감정적 친밀감을 쌓기 시작할 때 그는 당신에게서 그것을 조용히 빼앗아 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징후는 대화의 깊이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건강한 관계에서 대화는 두 개의 내면 세계를 잇는 신성한 다리와 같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단어의 나열이 아니라 감정의 풍경을 공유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하는 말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생각과 불안, 그리고 필터링되지 않은 감정 속으로 우리를 얼마나 깊이 들여보내 주느냐를 통해 그 사람을 진정으로 알게 됩니다. 하지만 한 남자가 다른 사람과 감정적 친밀감을 쌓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흔한 징후는 바로 이 다리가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시끄러운 다툼이나 명백한 회피가 아닙니다. 아주 조용한 단절로 시작됩니다. 그 변화는 너무나 미묘해서 그것을 알아차린 스스로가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당신은 대화의 무게감이 사라졌다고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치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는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의 대답은 건조하고 기계적으로 변합니다. 옳은 말을 하긴 하지만 예전에 그가 보여주었던 호기심이나 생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떻게 지내냐는 당신의 질문에 그는 단답형으로 대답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하면 그는 갑자기 피곤하거나 다른 일에 정신이 팔린 척하며 다 괜찮다고 말합니다. 그의 몸짓 언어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가 대화하는 법을 잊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자신의 감정적 에너지를 다른 곳에서 소진해버린 것입니다. 이제 그의 더 깊은 내면, 사려 깊은 질문을 던지고 조심스럽게 귀 기울여주는 성찰적인 모습은 다른 사람의 몫이 되었습니다. 한때 그의 꿈과 두려움을 공유하며 그 내면을 온전히 받아주었던 사람은 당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자신의 가장 감정적으로 친밀한 모습을 다른 누군가를 위해 남겨두는 것처럼 보입니다. 비록 당신이 밤늦은 통화나 의심스러운 문자 메시지를 발견하지 못했더라도 당신은 그것을 느낍니다. 그가 당신의 하루에 대해 의미 있는 방식으로 묻지 않을 때, 당신에게 중요한 것들을 더 이상 기억하지 못할 때, 당신은 그 공백을 느낍니다. 지난주에 당신이 언급했던 힘든 일에 대해 그가 잊어버리는 이유는 감정적으로 더 이상 당신의 삶에 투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애써 그 사실을 외면하려 합니다. 그저 스트레스가 많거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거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하지만 당신 내면의 그 불편한 느낌, 한국인들이 흔히 말하는 눈치는 당신의 직감이 보내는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가 감정적으로 쉬어가는 안식처가 아니라는 것. 그는 이미 새로운 감정의 닻을 내릴 곳을 찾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두 번째 징후는 휴대폰이 비밀의 성이 되는 것입니다. 한 남자가 새로운 관계를 숨기기 시작할 때 그의 휴대폰은 감정의 금고가 됩니다. 처음에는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진동이 울리면 화면을 뒤집어 놓거나 그냥 업무 전화야 혹은 별거 아니야 라고 말하며 다른 방으로 가서 전화를 받는 식이죠. 하지만 곧 일정한 패턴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는 갑자기 자신의 휴대폰이 어디에 있는지 항상 극도로 신경 씁니다. 잠시 부엌에 갈 때조차 휴대폰을 챙겨갑니다. 이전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비밀번호를 바꾸거나 지문 인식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한때 당신이 무언가를 검색하기 위해 그의 휴대폰을 집어들거나 그가 주저없이 당신에게 휴대폰을 건네주던 시절의 투명함은 사라지고 그 자리를 방어적인 태도와 변명이 채웁니다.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나도 사생활은 있어야지. 하지만 당신은 그의 사생활을 침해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이전처럼 연결되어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점점 더 분리되어가는 그의 삶의 일부로 계속 남고 싶을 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감정적 접근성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휴대폰은 이제 당신과 함께 있지 않을 때 그의 관심과 생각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외도가 시작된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감정적 탐색의 단계일 뿐입니다. 해로운 것 없어 보이는 대화, 몇몇 그들만의 농담, 공통의 관심사를 통해 형성된 연결로 시작됩니다. 육체적인 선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스스로에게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가 깨닫지 못하거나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은 친밀감은 육체적 접촉으로 시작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친밀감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하루, 스트레스, 그리고 비밀을 새로운 사람과 공유하기로 선택하는 그 순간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밀은 점점 커져갑니다. 당신은 그가 화면을 보며 미소 짓다가 당신을 보고 황급히 끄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혹은 빠르게 무언가를 입력하며 웃다가 당신이 보기 전에 메시지 기록을 삭제하는 것을 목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죄책감도 있겠지만 새로운 감정적 유대에서 오는 설렘이 그 죄책감을 압도합니다. 이 단계에서 많은 여성들이 가장 큰 혼란을 느낍니다. 그들이 불편함을 표현하면 오히려 집착이 심하거나 의심이 많다는 꼬리표가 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 삶의 일부를 굳게 잠그기 시작할 때, 한때 열려있던 것에 대한 접근을 막을 때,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의 휴대폰은 당신과 진실 사이를 가로막는 물리적인 장벽이 됩니다. 그가 그 사적인 디지털 세계로 더 깊이 후퇴할수록 한때 당신의 관계에 속해 있던 친밀감은 문자 하나, 단어 하나씩 조용히 사라져갑니다. 당신이 그를 잃고 있는 대상은 휴대폰이 아닙니다. 그 화면 너머에서 형성되고 있는 새로운 유대감입니다. 세 번째 징후는 당신의 감정적 접근을 밀어내는 것입니다. 당신이 감정적 연결을 위해 손을 내밀었을 때 그가 짜증이나 무관심으로 뒤로 물러선다면 그것은 단순히 기분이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변이의 신호입니다. 관계의 초기에 가까워지고 싶어하는 당신의 열망은 그의 열정과 기쁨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는 당신의 애정에 기대었고 당신의 연약함을 환영했으며 마치 영양분처럼 당신의 감정적 존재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이 똑같은 친밀함을 위해 손을 뻗을 때 반응은 달라졌습니다. 그는 한숨을 쉬고 시선을 피하며 피곤하거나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당신은 스스로가 너무 요구가 많아졌는지, 너무 감정적으로 변했는지 자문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변한 것은 그의 감정적 수용 능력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 이유는 그의 그 부분이 이제 다른 곳에 투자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정적 친밀감은 육체적 에너지처럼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쪽의 유대감이 손상되지 않고서는 동시에 두 사람과 깊이 연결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 남자가 관계 밖에서 조용한 감정적 연결을 형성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당신에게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자신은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느낄 것입니다. 그 냉담함을 느끼고 분노가 아닌 미묘한 저항으로 쌓아 올려지는 감정의 벽을 감지할 것입니다. 더 혼란스러운 점은 그가 여전히 파트너로서의 모든 의무를 수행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집안일을 돕고 약속된 행사에 나타나고 심지어 사랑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개인적이거나 감정적인 혹은 영적인 주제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려 할 때 그는 불편함을 드러냅니다. 대화를 다른 방향으로 돌리거나 당신이 더 파고드는 것을 멈추게 할 만큼만 최소한으로 응대합니다. 이 상황이 길어질수록 당신의 감정적 필요는 그에게 문제가 되어버립니다. 그는 갑자기 당신의 연결에 대한 욕구가 부담스럽다거나 당신이 너무 예민하고 결코 만족할 줄 모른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심리적 투사는 당신을 후퇴하게 만들고 당신 자신의 필요를 침묵하게 하며 그를 더 멀리 밀어내지 않기 위해 그의 기분을 살피며 살금살금 걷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목적을 가집니다. 바로 그가 당신의 관계 밖에서 형성하고 있는 새로운 감정적 유대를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직장 동료든 친구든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이든 그 관계는 이제 당신과의 친밀감을 희생시키면서까지 그가 보호하는 대상이 됩니다. 당신은 그와 함께 있을 때 혼자 있을 때보다 더 큰 외로움을 느낍니다. 절박함 때문이 아니라 한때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었는지를 기억하기에 그의 관심을 갈망합니다. 그러나 이제 가까워지려는 당신의 시도는 미묘한 저항과 감정적 회피에 부딪힙니다. 그가 연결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지 그 대상이 당신이 아닐 뿐입니다. 네 번째 징후는 기쁨과 슬픔을 당신과 가장 먼저 나누지 않는 것입니다. 근사한 일이 생겼을 때 혹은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 누군가에게 가장 먼저 전화할 수 있는 상대가 된다는 것에는 신성한 무게가 있습니다. 그 역할, 그 특권은 물리적으로 누가 가장 가까이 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마음속에 누가 가장 깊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 남자가 자신의 성공이나 힘든 일을 더 이상 당신에게 달려와 털어놓지 않을 때 그것은 단순한 습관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중요성의 조용한 이전입니다. 당신은 중요한 일들에 대해 한참 뒤에야 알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는 말해주려고 했는데 깜빡했어. 혹은 별일 아니었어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건 분명 별일이었고 다른 누군가는 이미 그 일에 대한 가공되지 않은 생생한 버전을 들었습니다. 한때 당신의 목이었던 감정의 증인 역할은 이제 다른 사람의 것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그는 자신을 짓누르는 문제에 대해 여자, 동료나 친구에게 마음을 터놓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는 자신의 성공을 당신의 품이 아닌 다른 사람과의 비밀스러운 채팅방에서 축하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그 변화를 눈치채고 다시 연결을 시도하면 그는 당신을 피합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어도 말하고 싶지 않아. 혹은 혼자 해결하고 있어 라고 말하며 당신을 밀어냅니다. 하지만 당신은 마음 깊은 곳에서 그가 혼자 해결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느낍니다. 단지 당신과 함께 해결하고 있지 않을 뿐입니다. 감정적 친밀감은 거창하고 낭만적인 행동으로 쌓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희로애락을 매일 공유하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내면 세계로 당신을 초대하기로 선택할 때, 그리고 그 역할을 위해 다른 사람을 선택하기 시작할 때, 당신과 그 사이의 거리는 기하급수적으로 멀어집니다. 여전히 같은 침대에서 잠을 자고, 같은 식사를 하고, 같은 일상을 유지할지라도 감정의 다리는 이미 끊어진 상태입니다. 그는 다른 누군가와 삶을 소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징후는 성숙함을 가장한 감정적 벽을 쌓는 것입니다. 진정한 관계의 근간은 감정적 투명성입니다. 위장 없이 온전하고 정직하게 자신을 보여주려는 의지가 두 개인을 신성하고 통일된 존재로 변화시킵니다. 하지만 한 남자가 다른 사람과 친밀감을 쌓기 시작하면 그 투명성은 종종 사라집니다. 갑작스럽게가 아니라 점진적으로, 그리고 더 많은 공간이나 사생활이 필요하다는 구실 아래에서 말이죠. 그는 자기 자신만의 시간을 갖기 시작합니다. 물론 우리 모두에게는 때때로 건강한 자기 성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패턴이 됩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물러서면서 그것을 개인적인 성장이라고 정당화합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 걱정, 내면의 생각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멈춥니다. 그런 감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제 그 감정들이 다른 누군가와 함께 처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후퇴는 드라마틱해 보이지 않습니다. 톤과 존재감의 미묘한 변화처럼 보입니다. 예전에는 무엇이 자신을 스트레스 받게 하는지, 무엇 때문에 밤에 잠 못 이루는지 당신에게 말해주었습니다. 당신과 함께 소리내어 생각하고 당신의 의견을 묻고 당신의 통찰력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떻게 지내냐고 물으면 대답은 모호합니다. 더 깊이 파고들면 그는 불편해하거나 당신의 질문을 무시합니다. 혼자 해결하고 있어 또는 모든 걸 다 말할 필요는 없잖아 와 같은 말들은 독립선언이 아니라 감정적 회피일 뿐입니다. 이 상황을 더욱 어렵게 만드는 것은 그것이 성숙함으로 위장하는 방식입니다. 그는 자신이 단지 더 사적인 사람이 되어가고 더 자립적으로 변하고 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때 개방성을 기반으로 번성했던 관계에서 갑자기 채택된 감정적 사생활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신호입니다. 그의 내면 세계로 통하는 문이 이제 당신에게는 닫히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열렸다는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 징후는 죄책감을 가리기 위한 표면적인 친절입니다. 한 남자가 감정적으로 멀어지면서 동시에 당신에게 피상적인 친절을 베풀기 시작할 때 기이하고 고통스러운 모순이 발생합니다. 갑자기 그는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음료를 기억해내고 당신의 세탁물을 찾아오거나 한낮에 다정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이고 심지어 사려 깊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의 이면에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행동은 있지만 그 뒤에 있어야 할 연결이 부재합니다. 타이밍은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 아니라 무언가에 대한 반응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당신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지만 당신과 함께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미묘한 분리감이 바로 이 징후를 알아차리기 어렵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것은 좋은 행동 뒤에 숨어 당신이 자신의 직감을 의심하게 만드는 거짓된 친밀감을 조성하기 때문입니다.
한 남자가 다른 사람과 감정적 친밀감을 형성하기 시작하면 죄책감이 그 뒤를 바짝 따릅니다. 그리고 죄책감은 노력으로 위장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만들고 있는 거리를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감정적 깊이를 다른 사람에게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균형을 맞추려는 시도로 그는 작은 방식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선물을 사주고 데이트를 제안하고 그가 여전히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들을 해냅니다. 이러한 행동들이 표면적으로는 안심이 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질문을 피하기 위한 주의 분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러한 행동들이 예전에 가졌던 감정적 무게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당신을 칭찬하지만 그 말은 공허하게 들립니다. 그는 당신을 안아주지만 그 포옹은 짧고 산만하게 느껴집니다. 그는 당신의 하루에 대해 묻지만 그의 눈은 온전히 당신과 함께 있지 않습니다. 마치 그가 좋은 파트너의 역할을 연기하고 있지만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는 다른 곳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은 단지 행동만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감정적 존재감, 관심의 질, 대화의 깊이, 그리고 연결의 진정성 속에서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빠져있을 때 아무리 많은 달콤한 문자나 사려 깊은 행동도 그 공허함을 채울 수 없습니다. 당신은 모든 대사가 정확하게 낭독되지만 이야기의 영혼은 사라져버린 한편의 연극 속에 있는 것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당신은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당신에게 진정으로 닻을 내리고 있지 않은 사람에 의해 감정적으로 겨우 떠있는 상태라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이 받고 있는 그 친절은 그가 다른 누군가와 감정적으로 진실한 무언가를 쌓는 동안 자신의 죄책감을 덜기 위한 덮개일 뿐입니다. 이 모든 조용한 신호들 앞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감정, 당신의 직관은 유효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상처가 때로는 가장 깊은 고통을 남깁니다. 이것은 비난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한 명확함을 찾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부디 당신의 직감을 믿는 지혜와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에 평화가